촬영하고 왔습니다. 네. 저희가 두 가지 포즈를 요청드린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저는 시골도 좋아하지 않고 아이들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 프로를 할 생각이 없었고요. 예. <laughs> 뭐 얘기가 계속 있는데도 저는 계속 안 하겠다고 고사를 했는데 결국 하게 된 건 또 승기가 자기가 모든 걸 다 할 테니 제발 같이 하자고 해서 하게 됐고요. 예, 다른 이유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뭐 좋은 뜻에서 제가 뭐 케어를 한다고 얘기하는데 뭐 거의 다른 친구들이 다 케어하고 있고요. 예, 저는 그냥 그나마 조금 할 줄 아는 음식 좀 배워서 예, 아이들 밥을 챙겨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뭐 그 전에도 선생님들이 항상 주인공이라고 생각했고 다른 프로 때도 항상 우리 게스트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했고 지금도 제 생각에는 우리 어린 아이들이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그냥 supporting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영석 PD도 저한테 별말 안 하지만 김정은 PD도 저한테 별 얘기 안 합니다. 예, 그래서 <laughs> 김정은 PD도 앞으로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번 방송을 통해서 정말 끝까지 혼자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더더욱 굳혔고요. 그리고 사실 선생님들은 저 혼자 이제 좀 챙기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힘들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동생들이 많이 있어서 사실 이번 프로가 저는 좀 더 편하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고요. 네.
검지.
네. <laughs> 네, 그런 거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제가 아이와 같이 있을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애들이 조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래 친구들이 아이가 있어도 일단 저랑 잘 안 만나니까. 근데 이제 아이와 예능을 하니까 일단은 사실은 제가 많은 예능을 해봤지만 이게 약간은 제 계획이라든지 상대방의 뭘 할지에 대해서 약속이 조금 되고 아니면은 예상 가능한 범위 내에서 모든 게 이제 이루어지는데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는 전혀 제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라는 게 있으니까 굉장히 처음엔 당황스럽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사실 저도 이서진처럼 아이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소민 씨랑 이제 같이 이제 숙소를 쓰면서 많은 얘기를 나눠요. 근데 아이를 좋아하지 않던 제가 애가 보고 싶고 아까 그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는데 갑자기 조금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언니가 이제 갑자기 소민 씨가 이러는 거야. 아까 언니 그게 엄마의 마음이야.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데 조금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이들이 주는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가면서 정말 몸은 힘들지만 마음만큼은 되게 따뜻해져서 오는 예능인 것 같습니다.
네. 승기 선배가 말씀하신 것처럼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데 사실 현장에서 이제 직접 아이들을 만나서 겪어보니까 아, 이게 크게 어떠셨어요? <laughs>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크게 도움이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
더 <laughs> 많은 것들이 현장에서 아, 정말 이거는 내가 준비를 했다고 얘기하기가 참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몸소 느끼는 것들이 훨씬 많고, 근데 그거 역시 배움의 과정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아, 이게 글로 공부하는 게 것과 몸소 체험하는 건 정말 다르구나라는 거를 깨닫는 것 역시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서 네, 그것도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